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은 단순히 아브라함 한 사람의 죽음이라는 객관적 사실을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아브라함의 죽음을 통해 그의 믿음의 후손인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그 안에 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 내포된 의미가 무엇인가? 본문 말씀은 크게 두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내용, 즉 소명을 받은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데 십이 장 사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때가 칠십오 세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부르셔서 그에게, 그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십이 장 칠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아멘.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안에는 그 약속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두 가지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땅과 자손입니다. 하나님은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땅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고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너에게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죠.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로부터 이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 약속의 성취를 경험했을까요? 경험하지 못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를 삶 가운데 경험했음을 증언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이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전반부에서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를 통해 많은 자손을 얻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오늘 본문 말씀 후반부에서는 그에게 헷 족속에서 산 밭이 있었음을, 즉 그의 소유가 된 땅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이 두 이야기를 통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언약의 말씀이 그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성취되었음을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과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이 꼭 백 년이 지난 뒤인 백칠십오 세 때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사람, 복을 받은 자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증언하는 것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통해 자손의 복을 받았고 또 땅이라는 구체적인 물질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을 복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단순히 그에게 많은 자손, 그가 소유했던 땅, 재물 때문에 우리가 그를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단순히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것들로 판단하여 이 사람은 복을 받은 자다, 이 사람은 복을 받은 자가 아니다 라고 판단한다면 과연 우리 중에 하나님께 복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가진 재물이 있어야만, 땅이 있고 자손이 있어야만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라고 말하면 우리 중에 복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가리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단순히 그에게 많은 자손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단순히 많은 재물, 땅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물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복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인데, 그것은 바로 그가 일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하나님께 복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십오 세에 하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가 되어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 즉 죽음을 맞이하기까지 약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를 하나님께 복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복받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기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이기에 그래서 우리가 복받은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받은 자입니다. 복받은 인생입니다. 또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복받은 인생이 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걷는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 복받은 인생, 복받은 삶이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어서 그의 인생을 우리가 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모두의 삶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복받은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또 다른 메시지, 두 번째 이야기는 방금 전에 이야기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이 이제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흘러갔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한 사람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얼마든지 한 사람에게서 그 다음 사람에게로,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흘러가고 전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손에게, 다음 세대에게로 흘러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어서 그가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처럼 그의 아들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의 복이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로, 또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흘러가고 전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죽은 그때 아들 이삭의 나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으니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 이삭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섰는데 이제는 그의 아들 이삭이 칠십오 세가 되어 하나님 앞에 단독으로 그의 아버지처럼 지금 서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삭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 앞에 단독으로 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셨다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아들 이삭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복을 주신 것인가? 마치 통장에 있는 돈을 계좌 이체하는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그 아들 이삭에게로 짠 하고 옮겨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아브라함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아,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자연스럽게 흘러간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칠십오 년 동안 아들 이삭에게 보여주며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이 아브라함에게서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전달되어지고 흘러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은 다음 세대에게 신앙 계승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자녀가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쉬지 말고 계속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몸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의 신앙이 자녀에게로 전달되어지고 또 손주에게 흘러가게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을 통해 신앙 계승을 경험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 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받는 인생이 되는 것 참 중요하지만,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손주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복이, 신앙의 복이 우리에게서 우리 자녀에게로, 우리 다음 세대로 흘러가게 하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 중요성을 깨닫고 여러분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신앙 계승을 온전히 잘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해 기록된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는 그 속에 담겨진 두 가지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 복받은 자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였는데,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진짜 복은 단순히 자손의 복과 물질의 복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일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그가 이 땅에서 누린 진짜 하나님께 받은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의미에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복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참된 기쁨과 행복을 날마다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이 이제는 그의 아들 이삭에게로 흘러갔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 그 아들 이삭에게로 복이 흘러간 것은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신앙 계승이 잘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우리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신앙 계승을 온전히 이루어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 다음 세대로, 우리의 자녀들에게로 이어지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믿음의 계승, 신앙 계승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항상 힘쓰시고 날마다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인생이었던 것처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